러너들에게 적합한 신발을 선택하는 것은 기록 단축과 부상 방지를 위해 필수적입니다. 오늘은 합리적인 가격과 뛰어난 성능으로 많은 러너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데카트론의 러닝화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데카트론은 다양한 스포츠 용품을 개발하는 글로벌 브랜드로 러너들의 니즈를 반영한 고품질의 러닝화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데카트론 러닝화는 가성비가 뛰어나면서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초보 러너부터 숙련된 러너까지 만족할 수 있도록 다양한 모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칼렌지 조그 플로우입니다. 러닝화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쿠셔닝입니다. 칼렌지 조그 플로우 러닝화는 충격 흡수가 뛰어난 midsole을 적용해 무릎과 발목에 가해지는 부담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발을 편안하게 감싸는 설계로 중거리 러닝에서도 피로도를 낮춰줍니다. 우수한 쿠셔닝과 반발력을 제공하여 마라톤과 같은 십 킬로미터 주행에도 적합합니다. 칼렌지 조그 플로우는 삼 밀리미터 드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발 앞부분으로 지면을 치며 보다 자연스러운 보폭을 할 수 있도록 하여 부상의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사이즈 기준 무게는 삼백오 그램으로 가벼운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칼렌지 조그 플로우 러닝화의 가격은 약 칠만 원입니다. 러닝화는 가격대가 천차만별이지만 데카트론 제품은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을 제공합니다. 고품질의 소재를 사용하여 내구성이 뛰어나며 오랜 시간 러닝을 즐기는 러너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정기적으로 러닝화를 교체해야 하는 러너들에게 부담 없는 가격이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 많은 러너들이 데카트론 러닝화를 사용하며 가성비와 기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초보 러너들에게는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모델을, 경험이 많은 러너들에게는 장거리 러닝에 최적화된 모델을 추천할 수 있습니다. 가급적 신발에서 인솔을 빼내어 따로 세탁하는 것이 좋습니다. 신발 전체를 온수로 비누가 정용을 이용하여 유연한 솔, 물티슈 또는 초극세사천으로 세탁하세요. 천을 이용해 신발 안쪽에 물기가 최대한 없어질 때까지 닦아주세요. 신발 건조 시 라디에이터 등의 열원 근처에 두지 마세요. 신발은 실온에서 건조시키세요. 러닝화 선택은 달리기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데카트론의 러닝화는 합리적인 가격, 뛰어난 쿠셔닝과 안정성, 다양한 환경에서의 활용성 등 여러가지 장점을 갖추고 있어 러너들에게 훌륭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러닝 스타일에 맞는 최적의 신발을 찾아보세요.